음, 오늘 어, 이제 명상의 내용은 그 어떻습니까? 음, 그 이제 새로운 내용들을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제 듣고 싶어 하시고, 오늘은 어떤 명상의 내용이 에, 더 좋은 게 있을까 이렇게 기대하신 걸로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에, 저한테 생각을 해보면 진짜 나에게 에, 좋은 명상은 어, 특별한 게 아니고요. 어, 호흡을 계속하면서 알아차리는 어, 이런 명상이 저한테는 가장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제로 어, 외부에서 오는 것보다도 내면의 것을 느끼는 것이 목적인데, 에, 아무래도 어, 좋은 말씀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좋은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에너지의 파동들이 내가 좋아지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진짜 내 마음에 편안을 줄 수 있고 어, 안정을 줄 수 있는 그것들은 그 새로운 것이 아니고 호흡을 잘 하는 그런 연습이 최고의 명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내용에 나온 것을 보면 알아차리기 명상에 대한 호흡을 가지고 이렇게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그런 그 느낌을, 그 감각을 이렇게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이 가장 좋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어, 특별한 내용이 아니더라도 어, 이러한 호흡에 대한 그 알아차림의 명상이 가장 특별하다, 이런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 오늘 명상 속에서 어, 느낀 그 내용에 이제 알아차리기가 있는데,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조금 이제 아침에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뭐냐면 알아차림에 대한 내용을 하기 전에 우리 삶의 순환에 대해서, 삶의 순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얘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 삶의 순환이라고 하는 거는 뭐 어떤 그 프레임을 가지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에, 가장 기본적으로 혹시나 어르신들께서 공감이 가실 수 있겠다는 내용 가지고 하면 어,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 살다 보면 먼저 생각이 일어나고요. 생각이 일어나면 또 자연스럽게 에, 주변 사람들한테 말을 하게 되죠. 어, 그리고 또는 이제 에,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 말과 행동은 조금 비슷하죠. 움직이지 않고 말만 해도 충분히 이 행동과 같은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으로 출발을 해서 어, 말을 하고 거기에서 행동을 하고 그것이 반복되면 우리에게는 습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네 가지가 아, 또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 우리의 무의식이 형성이 되죠. 무의식이 뭐죠?
무의식이라는 거는 어, 우리는 의식이라고 해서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느끼면은 의식인데, 에, 우리는 느끼지 않고 뭔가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것은 어제, 그제, 그리고 한 달 전, 일 년 전, 십 년 전에 많은 그런 생각, 말, 행동, 그리고 어, 그런 것이 습관이 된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무의식에 쌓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밖에 나가서 뭐를 하고 하더라도 그 특별하게 이제 계획을 잡지 않으면 어제 한 대로 그대로 반복을 합니다. 우리가 그대로 걸어가요. 이것이 바로 무의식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거나 말하거나 모든 것에는 어, 구십팔 퍼센트가 무의식이고요. 이 퍼센트, 어, 단순히 특별한 일이 있어서 서로 내일 이거 하자 해서 하는 그런 결정들이라든가 이런 새로 발생하는 것들, 그것은 불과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무의식 속에서 지배를 받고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삶에는 생각과 말과 행동, 습관이 쌓여서 무의식이 되는데, 우리의 생각은 역시 다 말씀드린 대로 다시 예, 무의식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어, 순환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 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삶의 순환이라는 것들을 어, 하지만 모든 게 다 순환이죠. 우리 어르신들의 몸은 어떻습니까? 어, 고혈압이 생기는 것들 원인이 뭐죠? 혈전이잖아요. 혈전이 한 곳에 생기면, 생기게 되면 병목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그곳에 아주 그, 어, 혈압의 압이 갑자기 구멍이 좁아지니까 세지잖아요. 그래서 혈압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고혈압이고, 그곳에는 꽉 막히지만 그 다음 흘러가야 될 때는 또 느슨하죠. 그래서 전체 순환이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혈압이라는 그런 내용들을 하게 되면 우리가 몸이 당연히 안 좋아지죠. 그래서 순환이 좋아야 건강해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연을 보더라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야 우리가 땅이 얼고 녹고 이렇게 하면서 풍년이 또 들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물이라는 것도 산에서 흘러가지고 계곡으로 흘러서 바다로 가가지고 또 여기서 수증기로 올라가지고 구름이 돼가지고 또 비가 내리고 이렇게 순환이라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모든 것이 순환인데 우리의 삶도 역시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순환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의 이 결정은 뭘까? 바로 이 말씀드린 생각과 말과 행동과 습관으로 쌓인 무의식의 이러한 것들의 반복을 어떻게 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은 우리 어르신들께서 제가 특별한 얘기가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께서 다 무의식으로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제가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 한 부모에서 태어나더라도요, 어, 어떤 사람은 그 폭력적인 어떤 부모 밑에서 어, 예를 들어서 십 대, 이십 대를 보내고 나면 전과자가 되기도 하지요. 하지만 또 그런 것이 반면 교사가 돼가지고요, 아주 훌륭한 인물로서 이렇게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삶의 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오늘을 사시면서도 우리가 이 삶의 순환의 고리를 어떻게 잘할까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생각을, 그리고 말을, 그리고 행동을, 습관을 이쪽에 하나만이라도 바꾸면은요, 다음에 영향을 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선순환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을 바꾸고 싶어도 쉽게 안 됩니다. 행동을 바꾸고 싶어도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생각을 내가 이런 생각을 해야지라고 하지만 불과 오 분, 십 분이 지나지 않아서 습관에 의해서 또 지배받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이 원리는 참 좋지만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자 하는 얘기가 오늘의 이 알아차리기라는 것입니다. 이 삶의 순환의 고리를 잘 바꿀 수 있는 것이 알아차리기. 예. 알아차리기라는 것이 어, 여러 가지 이제 기본적으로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도 있지만 우리 생활하면서 어, 화를, 화가 날 때 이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화를 낼 때, 에, 너왜 화를 내? 하면 즉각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는 더 큰 소리로 내가지고 내가 언제 화를 냈어? 라고 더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내 감정을 또 숨기고 내 감정을 누르고, 아, 여기서 내가 화나면 안 돼, 폭발하면 안 돼 하면서 누르게 됩니다. 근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르게 되면은요, 그게 바로 무의식으로 들어가 가지고 나중에 비슷한 상황이 되면 갑자기 거기서 폭발하게 됩니다. 그거를 쌓아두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그게 바로 알아차리기입니다. 지금 화가 난다 그러면 내가 언제 화를 냈어가 아니고 매번 의식을 하는 겁니다. 아, 화가 나 있구나 라고 알아차려야 됩니다. 화가 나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너무 기쁠 때도 아, 내가 기뻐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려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너무 기쁠 때도 뭐 붕 떠 있을 때도 그걸 알아차리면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났을 때도 알아차리게 되면요, 그게 약간 줄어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떨어졌다가 이 평균선으로 오게 되고요. 너무나 기뻐서 둥실둥실 이렇게 날아갈 듯 할 때도 아, 내가 기뻐하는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게 되면 또 조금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수련, 삶의 인격 수양 이런 것들은 결국 이 평균선에 계속 이렇게 접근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알아차리기 연습을 호흡을 통해서 하셨는데요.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도 우리 어르신들께서 어, 어떤 일에 감정이 안 좋을 때는 아, 내가 여기서 어, 감정이 지금 안 좋구나. 아, 슬픈 감정이 일어나는구나. 그것을 알아차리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느끼십시오. 그리고 누르거나 표출하지 마시고요. 그것을 느끼시게 되면 그러한 것들이 조절이 저절로 됩니다. 그러면 생각과 말과 행동에 그러한 것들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습관이 일어나고 무의식에 영향을 줘서 우리 어르신들의 삶의 결정들이 잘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연세가 다 많이 드셔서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무슨 아닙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삶은 지금 현재가 아, 최고의 순간이고 지금 현재가 모든 인생의 결정을 하는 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이 순간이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현재의 중요성, 이 현재의 알아차림의 내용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잘 사신다면 이 한 주 그리고 이 한 달 모든 삶들이 달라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